뿌아 체키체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이재명이가 오지게 비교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법무부 장관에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서 서민과 약자의 편에 서는 정치를 하겠다며 배 12척으로 왜구를 물리쳤던 이순신의 심정으로다가 위기에 빠진 국민의힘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주 본격적으로다가 정치에 뛰어들어 버린 것인데요. 이제 공직자가 아니라 정치인으로서 아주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을 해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이에 지금 늙어 빠진 범죄자 더불어 범죄당 이재명과 오지게 비교가 되면서 이건 검사 대 범죄자다, 예? 야당 심판론 대 정부 심판론이다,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아니 살다 살다 씨발 검사 대 범죄자, 예? 검사 대 피의자의 매치가 성사되어 버리니까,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범죄자 이재명이 말고도 완전 씹 고인물에, 예? 썩어 빠진 그대로 임종석, 조국, 박지원 이런 새끼가 아직까지 헤쳐먹으려고 나온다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아주 젊고 참신한 한동훈 장관을 주축으로다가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 버리니까 국민들에게 도무지 비교가 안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자좀 달창 대깨문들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등장에 무슨 한가발이니, 예? 화장실 비대위원장이니, 정치 경험이 없다느니 별 유치한 방법으로 지금 맹비난하고 억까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박정희 대통령은 씨발 정치 경력이 많아서, 예? 정치를 잘했다는 건지, 예? 김영삼은 뭐 정치 경력이 없어서 씨발 IMF 오고 나라 말아 먹었습니까? 예? 오히려 정치 경력이 너무 많아도 이준석이처럼 젊은 새끼가 벌써부터 쳐 까져가지고, 예? 잔대가리만 굴리고 엉뚱한 짓만 오지게 하지. 아니 자기들이 생각해도 지금 도저히가 깔 게 없으니까 별 달 날아가는 소리만 지금 존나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괜히 이재명으로는 씨발 한동훈한테 오지게 처발릴 것 같으니까 프레임 자체가 지금 검사 대 범죄자 모드로 돌아가 버리니까 겁먹은 강아지 새끼 마냥, 예? 오지게 지저대고 있는 건 아닌지. 지금 민주당 내 친명계에서도 위기감을 느끼고 이재명 그만 좀 내려오라고 개 난리를 치고 있고, 후달렸는지 이준석이는 씨발 낙동강 오리알 돼가지고 지금 씨발 신당 창당 한다더니 아가리 쳐닫고 꼬랑지만 오지게 흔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니 한동훈 비대위원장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벌써부터 씨발 이렇게 분위기 자체가, 예? 달라져 버리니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